스마트한 반려동물 급식기 스마트 급식기로 반려동물의 식사 걱정 날리기. 밀리 스마트, 편리한 급식 혁신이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 반려동물의 식사 챙기기 쉽지 않으셨죠? 밀리 스마트 자동급식기 덕분에 이제 걱정 없답니다. 집을 비운 사이에도 반려동물의 식사를 척척 책임져줘요. 스마트 기술로 정해진 시간에 딱 맞는 양의 사료를 제공해주니 규칙적인 식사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대용량 사료 탱크 덕분에 자주 사료를 채울 필요도 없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반려동물 케어, 밀리 스마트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반려동물 식사의 혁신적인 파트너 밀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사료 챙겨주기 어렵지 않으세요? 반려동물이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놓치는 게 걱정이시거나 여행 중에 신경 쓰이시나요? 밀리 자동급식기 XWUPF01MG가 그런 고민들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기기는 매일 일정하게 사료를 자동으로 공급해서 반려동물의 식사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줘요. 외출하거나 여행할 때도 스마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언제든지 반려동물이 필요한 양만큼 먹을 수 있도록 도와드린답니다. 밀리 자동급식기 XWUPF01MG로 똑똑한 반려동물 관리를 시작하세요.